짠! <laughs> 오늘의 주제는 떡뻥인데요. 이유식을 시작하는 보호자분들이 항상 질문하시는 거, 우리 아이 떡뻥 언제 먹여요?
어.
이 질문 꼭 하시거든요.
아, 어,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떡뻥을 언제 먹여야 되냐, 이거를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식을 하면서 먹으면서 담소를 나누듯이 컨셉, 컨, 어, 컨셉을 잡아봤어요.
어. 아, 그래요? 아, 저희 그 뭐지, 해열제 먹방 조회수 폭망했는데.
<laughs> 아니야!
<laughs> 어.
사람이 근성이 있어야 돼.
아, 그래? 어.
어, 저희 애가 지금 큰애가 중일이잖아요.
음, 네.
그때 애기 키울 때는 떡뻥이라는 단어가 제가 알기로는 없었거든요.
그랬어?
떡뻥이라는 그 단어가 이렇게 생겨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어, 어,
제가 과자 같은 것도 준비했는데 이런 아기 과자 중에 이런 모양이 있는 거지, 이거를 특별히 떡뻥이다, 꼭 먹여야 된다 이렇게 인식한 지는 얼마 안 된 거예요.
음, 음, 음.
마케팅을 잘한 것 같아. 뭔가 제 <laughs> 이 마케팅 하신 분을 난 찾고 싶어.
그러니까 특허를 내셨나 보다. 떡뻥으로. 어, 어.
너무 우리 채널에 너무 줬으면 좋겠어. <laughs> 너무 잘한 것 같아.
대단한데? 음, 음,
이 아기 과자였던 떡뻥을 요새는 하도 많이 먹고 있으니까.
음. 그냥 하나의 이름으로 받아들이고 있잖아.
음, 네, 네.
아, 몇 개월부터 먹일 수 있나요, 이유식?
음, 떡뻥이 요렇게, 요렇게 생겼잖아요.
아, 그, 음, 음.
이거를 사실 스푼으로 떠먹을 순 없잖아.
이렇게 손에 쥐고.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아이가 손을 쥐을 수 있는 나이가 돼야 되는 거죠. 보통 이렇게 쥐고 먹을, 자기 입에 갖다 댈 수 있는 게 한 칠, 팔 개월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잘 앉아서 이렇게.
그렇죠. 중요한 거는 이 성분을 잘 보셔야 되세요.
음, 음.
뒤에 제가 준비한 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고구마가 들어있는 떡뻥이고, 뭐 이건 단호박이 들어있고, 뭐 어떤 거는 블루베리나 딸기가 들어있는 떡뻥도 있더라고요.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겉에 보면은 몇 개월부터 먹여야 되는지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는 게 대부분이더라고요.
네네. 음, 음.
그래서 뒤에 이제 성분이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내가 만약에 단호박을 먹인 적이 없는데 이거를 줄 순 없잖아요.
어, 그러게요.
예, 그렇게 되면 알레르기 반응도 일어날 수 있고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줬던 재료인지 아이 개월수에 줘도 되는 재료인지는 확인하고 주시는 게 필요해요. 근데 이걸 잘못 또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떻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오트밀 같은 건 이유식 대신에 먹잖아요.
음. 어, 네네네.
오트밀처럼 이것도 그냥 간식이 아니라 주식으로 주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
팩트는 떡뻥은 간식이다.
음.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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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간식.
주식이 아니라 간식이고, 또 과일이나 야채나 유제품과 같이 꼭 먹어야 될 간식은 아니다. 그래서 안 먹여도 된다가 팩트예요.
음, 음, 음. 아, 그쵸? 어, 어. 자기가 이제 손으로 입까지 가져가는 그런 연습도 할 수 있고, 또 이게 식감이 평소에 먹는 음식이나 이유식하고는 좀 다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해먹는 느낌.
음, 음. 다르죠. 음. 음, 음, 음.
이가 없어도 이 잇몸으로, 어, 침으로 녹여서도 먹기도 하고, 잇몸으로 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잇몸으로, 침으로 녹여서. 음. 음. 식감을 약간 그 경험해 본다 그래야 되나?
어, 네네네.
그런 느낌으로는 이용할 수 있겠죠.
어. 어, 제가 옛날 기억을 떠올려 보면은 주변에 떡뻥만 계속 먹다가 이유식을 안 먹고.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도 뻥튀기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좀 포만감도 있잖아요.
맞아요. 음, 그럴 수 있어요. 포만감이 있어요.
그리고 뻥튀기가 사실 그렇게 다이어트가 되지는 않잖아요.
음, 음. 어, 그러니까요. 물론 이제 치킨 시켜 먹는 것보다 낫겠지만.
어. <laughs> 어, 많이 먹으면 다 칼로리 높아지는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것도 보면은 칼로리가요, 꽤 돼요.
어떤가요, 이거는?
이걸 다 먹지는 않겠지만 <laughs> 우리 애기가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 한 봉지에 들어있거든요.
아, 어, 음, 음,
보통 제일 적은 칼로리가 한 구십오 킬로칼로리 정도 되고 이제 삼십 그램 기준으로 해서 백이십 킬로칼로리가 되는 떡볶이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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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칼로리가 낮지 않고요.
음, 음, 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대부분 비타민이나 미네랄이나 단백질 뭐 이런 것들 다 먹어야 되는데 얘는 주성분이 탄수화물이에요.
곡류.
네, 그래서 어떤 영양소를 보고 이 떡뻥을 먹기에는 조금,
음, 밥을 잘 안 먹으니까 떡뻥을 줘야 되겠다.
어, 어, 그런 거는, 예, 안 되죠.
아, 이거는 좀, 음, 아니다. 이걸 처음부터 많이 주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어, 어.
근데 이게 뜯으면은 이게 아무리 짚어도 약간 눅눅해지지 않나?
그래서 엄마가 좀 먹죠. <laughs> 이제, 어.
<laughs> 요거는 쌀, 요거는 고구마, 요건 단호박이에요.
제 어렸을 때는 조금 이렇게 넓은 거를, 넓고 긴 거를 선택했었어.
음, 요런, 요런 거보다, 아, 음, 음, 그러네.
어. 애들이 잡기도 좋고, 이렇게 한 손에 이제 쥐고 먹으면은, 좀 큰 거면 오래 먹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개 주면은, 야, 또 혼자 오래 놀아.
음, 음, 짠. 생각보다 되게 맛없다.
무맛이야. <laughs> 쌤 처음 먹어보시는 건가? 그럼?
네, 이거는 좀 먹어봐요.
음,
입천장에 다 붙는데? 어금니에도 붙고.
음.
이게 사르르 녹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음. 근데 애들은 우리보다 훨씬 어, 침도 많고 그 하나를 오래 씹으니까
음, 침이 많을까. 음, 그리고 어떤 애들은 진료실에 와서 이제 예방접종하고 나서 달랜다고 떡볶이를 많이 주세요.
어,
그러면 이제 너무 막 화가 나고 이러니까 이거를 막 세 개씩 막 입에다 넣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녹으면서 덩어리가 돼요.
어, 삼키지를 못하고 어, 아이고, 그러게.
그러면서 캑캑거려가지고 토하고 가요. 그럴 때도 있어요. 그래서 떡볶이는 하나씩만 줘야겠네요. 물이랑 같이 줘야겠다, 그죠?
이건
칼로리도 은근히 있고 포만감도 오래 가기 때문에 특히 이유식을 잘 안 먹는 아이들은 안 주는 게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렇죠. 어,
이유식을 좀 보충해주는 개념이 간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유식을 보충해줄 수 있는 개념이 아니고요.
음, 어, 그런 개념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차라리 이유식을 덜 먹는 친구들은 뭐 고구마나 감자, 단호박과 같이 좀 다른 영양소들이 충분히 있는 그런 곡류 간식이 훨씬 더 같은 양을 먹을 거면 그게 더 이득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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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이게 뭐 식감이나 소근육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식감이나 그런 걸 원하시면은 저는 제가 썼던 것 중에 과즙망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음, 음, 음. 아, 그거 좋죠.
어, 과즙망에다가 그 과일 넣어가지고 애들이 그거 막 물고 뜯고 막 그게 오히려 이제 그런 식감이나 영양이나 맛이나 하기에는 떡뻥보다는 조금 어, 낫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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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지 이런 거. 음, 훨씬 더 낫죠.
번거롭긴 하지만.
음, 음.
근데 이런 것들은 차 안에서 뭐 외부에 나갈 때, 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애기 과자는 외부에서만 줬었던 것 같아요. 저희 애들도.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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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카시트 주거를 안 타면은 요건 그래도 먹는데 한 십 분, 오 분 이상 걸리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잘 앉아 있으니까 뭐 마트라도 갈 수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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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지 필수품은 아니다.
어, 아니다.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두 개만 살 걸 그랬다.
<laughs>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